좀 끊어친다. 그냥 텅. 그렇죠. Nice. Good. 그냥 바로 들어서 그냥 그대로 치세요. 그렇죠. 나이스. 다 생각 편하게. 오케이. 나이스. 스피드 있게 그냥 쑥 지나가시면 돼요. 그렇죠. 나이스. 들어간다. 오! 신세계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가겠습니다. 일단 셋업부터 한번 서보세요. 어드레스부터. 그렇죠. 네. 그렇죠. 자연스럽게 서보세요. 네. 좋아요. 손목만 너무 쓰지 마시고 바로 들어서, 바로 든다 해서 그렇죠. 그렇죠. Nice. Good.
이게 뭐지?
<laughs> 왜요?
예?
왜요?
나중에 영상으로 보세요. <laughs> 아니,
왜요? 어떤 느낌이셨는데 방금?
그냥 편해요.
그쵸? 예.
예, 이게 항상 고민하는 게 뭔가 샷을 할 때 이게 뭔가 만들어야 된다는 느낌이 되게 있거든요.
네.
그래서 아까도 계속 지적하셨던 것처럼 이게 저는 이거를 밖으로 이게 빠지는 게 요렇게 가는 게 저는 몸이 도니까 나올 때는 요게 스윙을 할 때는 이제 임팩이 될 때는 몸이 도니까 이게 스퀘어로 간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네네. 예. 네네네. 네네.
예. 근데 요렇게 더 편해요.
근데 지금은 어떠세요? 훨씬 편하죠? 뭐 다른 거 생각할 게 없잖아요.
예.
일단, 예.
예, 요렇게 가면 스윙이 만들어진다고 생각을 하면은 항상 팔이 아프거든요.
네.
근데 이거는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지금 왼팔 아프세요? 안 아프세요?
지금은 거의 안 아파요.
안 아프시죠?
예.
그러니까 엘보가 오셔가지고 지금 70m 치는 굉장히 원래는 아파요.
예.
통증도 많이 오고 하실 텐데 지금 치시는 것처럼 치시면 전혀 무리가 안 가니까 편하게 치실 수 있어요.
예.
다시 한번 쳐보세요. 70m 거리 생각하시고. 그렇죠. 나이스. 그러니까 뭐 그동안에 생각하셨던 뭐 어깨 돌리고 뭐 내려갈 때 어떻게 치고 이게 아니고 그냥 가볍게 손으로 들어서 탕. 그렇죠. 나이스. 쉽죠?
네.
이제 쉬우시죠?
네.
고개만 좀 들어주시고. 그렇죠. Nice. Good. 여러분 오시면 신세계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가겠습니다. 항상, 항상 여세요. 채를 항상 여세요. 띄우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치면 공은 뜨니까.
네.
아까보다 훨씬 잔디는 좋아요. 지금 바닥은. 그렇죠. 그거 지금 자꾸 오픈으로 쓴다 그러니까 몸을 이렇게 돌리시는데 오른발을 자꾸 정렬을 해보세요. 몸이.
요렇게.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바로 들어서 그냥 치고 쭉 따라가세요. 그렇죠. 그런 식으로 놓고 더, 그렇죠. 항상 닫으세요. 왼쪽. 오케이. 왼발 약간만 열어주시고, 아, 몸을 열지 마시고 발만 열으세요. 발만. 그렇죠. 몸은 이렇게. 자꾸 이렇게 열지 마시고 이렇게 들어서 그냥 통.
네.
그렇죠. 그런 식으로. 그러면서 오른손으로 공 위로 던지는 느낌으로 던지시면서 쭉 따라가세요. 치면서 쭉 따라가세요. 그렇죠. 나이스. 그럼 쓰죠? 자연스럽게. 그렇죠. 그러면서 골반 닫으시고, 예. 어깨도 살짝 닫아놓고, 그렇죠. 채 약간 그렇죠. 그냥 바로 들어서 그냥 그대로 치시고, 그렇죠. 나이스. 그렇죠. 채는 항상, 항상 열어주시고, 체중 약간 왼쪽, 그냥 손 들어서 그냥 탕. 그렇죠. 나이스. 어디가 맞죠?
여기.
예, 덤비지 마세요. 그냥 손으로 들어서 손만 통. 그렇죠. 또 가볍게 탕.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손목 쓰지 마시고 천천히 통.
아, 손목 쓰지 마라.
예, 손목 쓰지 마시고 끝까지. 채 더 열어주세요. 클럽 페이스 어드레스 딱 하시고, 정상적으로 딱 어드레스 하시고, 그렇죠. 공은 약간 왼발 쪽에 놓으시고, 오케이, 됐습니다. 열어놓고 그냥 퉁, 그냥 퉁. 그렇죠. 또 다시 앞쪽. 그렇죠. 그렇죠. 그런 식으로. 예. 이제 공 한번 쳐보실까요? 한번 평상시대로 하셨던 데, 평소에 하셨던 대로 한번 쳐보세요.
네. 요렇게.
네. 그렇죠. Good shot.
No.
왜 그러냐면 지금 공을 자꾸 직접 치려고 하시거든요.
네.
직접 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 정도 요 뒤를 친다 생각하시면서 가깝잖아요.
네.
지금 핀이, 예, 숙이지 마세요.
예전에는 요.
자꾸 쓰세요.
네.
그거 채를 여시고, 그러면서 팔로스루를 너무 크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약간 끊어친다. 크게 들어 약간만 크게 들어 퉁. 그렇죠. 더 많이 여셔도 돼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정상적으로 놓고 쳤을 때 모래에서 치면은 박혀요.
네.
근데 열어놓고 치면 바운스로 공이 더 치는 게 훨씬 쉬워지거든요. 그렇죠. 이런 소리가 나야지만 공이 자연스럽게 나갑니다.
네.
치면서 스피드, 그냥 스피드 있게 그냥 쑥 지나가시면 돼요. 그렇죠. 나이스. 들어간다. 오! 손목을 좀 고정시킨다. 고정시키고 채 열고 그냥 똑바로 똑바로 들어서 그냥 지나간다 생각했어요. 지나간다. 오케이. 바로. 오케이.
이런 식으로. 어떠세요? 굉장히 쉽죠?
네.
짧다 보니까 약간 좀 끊어친다. 그냥 텅. 그렇죠. 나이스. 바로 들어서 그냥 턱. 그렇죠. 나이스. 하고 달라진 게 뭐냐면 어떤 건지 아세요? 공이 맞았을 때
공이 맞았을 때. 아, 멀리, 멀리 도망가지는 않고요.
어떤 게 달라졌죠? 지금 방금 같은 경우에 전에 같으면
예. 많이.
뒷땅.
예, 뒷땅이고, 여기가 있죠.
근데 지금은, 예, 지금은 채를 열어놓고 공 포지션 자체가 왼쪽으로 옮겨 놓다 보니까 뒷땅처럼 느껴지지만 다 공이 지나가죠.
예. 만. 네.
그렇죠. 탁. 오케이. 그러면서 이제 조금만 더 강하게, 강하게 치세요. 멀리 안 도망가기 때문에 이제는 자신 있게 치시면 돼요. 공이 너무 조금 왼발에 있어요. 조금 오른쪽으로 옮기세요. 오케이, 됐습니다. 네. 손목 조금 쓰는 거 더 잡아 놓으시고.
네네.
몸 움직이지 마세요. 몸이 움직이지 마세요. 그냥 팔로만 친다. 그냥 가볍게 치세요. 팔로만. 그렇죠. 나이스.
좋다.
<laughs>
<laughs>
딱 치면서 그냥 골반이 텅. <laughs> 뭐가 달라요 지금?
예, 예.
어떻게 다르셨어요?
골반이, 어쨌든 체중 이동이,
자연스럽게 되죠. 그거 전에는 골반을 안 움직이셨, 그만큼 움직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 예, 안 움직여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예.
예.
그냥 치시고 들어서 억지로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만 가시면 돼요.
예.
그러니까 처음에는 스퀘어로 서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채를 여세요. 그렇죠. 나이스.
아,
말씀하세요. <laughs> 어우, 뭐 하지 마시고. <laughs> 예.
무서웠는데.
괜찮아요. 그래도 많이 안 도망가요.
좀 더 세게 쳐도, 예.
예. 그쵸? <laughs> 예.
네.
테이크백을 하실 때 스틱 있잖아요.
네, 네.
스틱을 그 라이 선상에 놓으시고, 그러니까 내가 연습장에서 공 타기, 이게 공이 있으면 요쪽 뒤쪽에 스틱을 이렇게 하나 놓으세요.
네. 네. 네.
그래서 항상 그 스틱 위로 백스윙이 허리까지만. 그러니까 여기서 정점이 딱 있잖아요. 요 정점까지만.
네, 네.
그때 이 어깨가 돌아가시면 안 되고 항상 이렇게.
엉덩이.
너무 이렇게 나가지 마시고, 여기서 이렇게 꺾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러니까 허리까지 들 때까지 이 축 자체가 그냥 가만히 중심이 그냥 그대로 계시면 돼요.
어,
이렇게 여기서 그냥 팔만. 그 다음에 손이 올라가면서 오른쪽 골반이 빠지면서 왼쪽 어깨는 들어오거든요.
네.
그 다음에 여기서 열어만 주시면 손이 허리까지 오죠.
네.
그때 이제 체중은 벌써 이렇게 들어왔을 거고, 빵.
음,
이런 느낌으로.
음,
살짝 뒤꿈치만 살짝.
음.
뒤꿈치만 살짝 뜨게끔.
예, 예.
예.
자연스럽게 그냥 가시면 돼요. 앞 사람하고 악수한다. 그냥 들어서 둥. 괜찮아요.
<laughs>
좋은데 놓고 한번 고르고 치세요. 예. 그런 경우에 약간 두껍게 세게 치는 느낌. 굴린다 생각하시고 띄우려고 하지 마시고 굴린다. 그렇죠. 이제 이런 경우가 지금 그 위치가 에그가 됐을 때 그렇게 치는 거예요.
예. 클럽을 닫아줄 필요는 없나요?
예.
이렇게.
굳이 닫으실 필요 없어요. 그거는 굉장히 깊이 박혔을 때. 조금 가까이 쓰시고 그냥 그렇죠. 팔로만 탕 들어서 그냥 퉁.
어이구.
내려가지 마세요. 그러니까 급해요. 공을 자꾸 직접 치시려고 그래, 한 번씩.
예.
공을 절대, 절대 직접 치려고 하시면 안 돼요. 모래를 친다. 그리고 공이 너무 왼발 바깥에 있어요, 지금요. 네. 들었다가 그냥 통. 그렇죠. 괜찮습니다. 조금 더 오른쪽으로 놓으셔도 돼요. 네. 약간 두껍게 친다. 그렇죠. 나이스. 오. 그 많이 여세요. 그렇죠. 네. 그냥 굴린다 생각 편하게. 오케이. 나이스. 그러니까 자꾸 이제 멀리 넘어가 버리는 게 자꾸 핀에다 떨어뜨리려고 해서 그랬어요. 절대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냥 굴러가는 걸 계산 생각을 하시고 자꾸 편하게 쳐보세요. 들었다, 턱. 오케이. 가겠습니다.
그 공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오른쪽에 이렇게 휘어 들어갈, 왼쪽으로 휘어 들어갈 것 같아서.